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가르텐하임 대표 이재선.
가르텐하임의 장수연.
조재원 본부장입니다.
오늘은 어떤 얘기 하실 거예요?
오늘이요?
네.
오늘은 날도 좋고 분양도 많이 돼서 오늘 분양이 우리가 왜 이렇게 빨리 잘 되고 있는지, 예, 그런 이유에 대해서 한번
그렇죠. 네. 그렇죠. 얘기 좀 나눠볼까요?
편하게 한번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어요.
네.
예.
<laughs> 네.
내가 보니까 다들 고생 많았어.
아, 감사합니다. 근데 사장님이 어쨌든 직접 나오셔서 이렇게 얼굴 보여드리고 진심 어린 마음을 전달해 주셔서 좀 많이 믿어 주신 것 같아요, 고객님들께서.
그래서 뭐, 좀만 더 하면 더 잘할 수 있어. 걱정하지 말어. 더 잘 될 거야. 더 잘 될 거야. 걱정하지 말어.
그렇죠.
목수님 오셨네요. 저희 시공사 사장님 오셨네요.
우리 목수님도 오셨어요.
근데 저는 우리 사장님도 고생하셨고, 뭐 물론 이제 또 시공사 분들도 또 많은 협조를 해주셨고, 예, 그러니까 또 현장에서는 저희가 또 이제 고객을 응대를 하잖아요.
책임감 있으셔서.
근데 그 고객님들의 그 요구 사항을, 예, 시행사나 시공사나 그 적극 반영을 해줘서, 예, 그러니까 이런 지금 우리 외벽 같은 경우도 원래는 그냥 스타코플렉스로 해서 마감을 하려다가 아무래도 또 몇 년이 지나면 또 오염이 가기 때문에 이런 것도 시공비가 더 들더라도 고객님들한테 더 추가 요금 없이 이렇게 파벽으로, 예, 무상으로 이제 또 다 교체해 주시고, 예.
네. 무상으로. 네.
근데 다른 업체에서는 절대 이러지 않거든요.
그렇죠. 기본대로 가겠죠.
참 이런 부분들도 고객님들하고 이제 상담하다 보면, 예, 좀 자신감이 생겨요.
맞아요. 예.
예, 저희 직원들도 이제 뭐 고객님들 응대할 때 회사나 또 이제 뭐 시공사나 워낙 또 정직하게 또 너무 이쁘게 또 잘 해주시니까 저희 영업사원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이 좀 미적미적하면 또 사람인지라 고객님들을 응대할 때 떳떳하지 못하면 자신감 있게 이제 또 얘기를 못 하는데, 예, 이런 부분들이 또 하나가 되니까 그래서 또 고객님들이 또 저희를 이제 또 바라봤을 때 그런 걸 또 느끼셨기 때문에, 예, 분양이 또 잘 됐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 그렇죠. 예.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.
예.
왜냐면은 저희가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믿음이 없으면 사실 결과가 좋진 않았을 것 같아요. 예, 근데 그 믿음을 이제 우리 대표님도 주셨고 시공사 대표님도 주셨기 때문에 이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오히려 두 분도 감사드리지만 고객님들이 믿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 진심을 알아주셔서 정말 또 한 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예, 실망시키드리지 않겠습니다. 좀 많이 좀 이용해 주세요.
저희 이제 5월 17일 날 분양이 좀 잘 되고 뭐 순조롭게 또 공사도 진행되고 있어서 시공사 그리고 저희 이제 영업팀 그리고 시행사 다 같이 모여서 이제 또 가르텐하임만의 또 체육대회를 단지에서 열어요. 예, 뭐 계약자분이라든가 또 뭐 한번 오시고 싶은 분들 한번 그때 놀러 오세요. 편하게 오셔갖고 저희 현장 분위기도 한번 보시고 가르텐하임을 느껴보세요. 엄청 많죠.
그럼요.
돼지 잡아요, 돼지.
네.
<laughs> 돼지 한
<laughs>
<laughs> 네.
마리 잡고요. 떡도 준비하고요.
우리 사장님이 잘하세요. 그런 거는.
<laughs> 뭐 오면은 기념티도 뭐 좋은 건 아니지만 나름대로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.
손이 크셔서. 와.
네.
와. 기대돼요, 사장님. 저희도.
돈이 없어서.
<laughs>
<laughs>
돈 많이 버시. <laughs>
우리 그 중도금 대출을 해주고 있는 새마을금고에서 라면을 100개씩이나 기부하셨어요.
<gasps> 오, 와.
기증하셨어요. 100개. 라면 100개.
라면. <laughs> 그럼요, 그럼요.
아, 그게 어디요? 쌩 까는 사람 많어. <laughs>
<laughs> 본부장님 입장에서 어떤 것 같아요? 사실은 저희가 분양을 하고 직접 상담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계약이라는 그 결과가 나오잖아요. 사실은 저희가 생각했던 거 뭐 이상으로 그냥 오시면은 영상이라던가 이제 내용을 보시고 또 그런 믿음이 좀 많으신지 다른 때보다도 계약을 결정하시는 그런 분들이 조금 빨리 결정하시는 것 같아요. 좀 더 시간을 끈다던가 이런 거보다는 좀 빨리 결정하시는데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래야 되나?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나요? 다시 한번 정리 좀 해주세요. 지금 말하면서 흥분돼서 그래요, 제가.
지금 사실 뭐 전반적으로 부동산 경기도 좀 안 좋은데
그렇죠.
저희 사장님도 좀 걱정을 하셨고, 그런데 우리 가르텐하임은 순조롭게 생각보다 아주 많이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. 현장에 오셔서 직접 보시면 왜 그런지 이유를 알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네.
현장에 오시면 저희 사장님도 항시 보실 수 있어요. <laughs> 시공사 사장님도 계시고, 예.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희는 그때그때 자세하게 토목부터 우리 사장님한테라도 저희가 상담을 받으면서까지도 자세한 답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까 믿고 오셔도 되고, 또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하셔도 돼요. 그냥 잡고, 예.
아, 저희가 분양이 잘 되는 게 여러분들도 잘 알고 우리가 일단 지역이 여건이 좋잖아.
예. 네. 그렇죠.
교통도 앞으로 좋고 모두 앞을 보고 모든 게 결정되는 거잖아.
교통 좋고. 그렇죠. 그러니까 도로망이 가장, 그죠, 사장님.
위치나 지역적으로 그렇고 모든 시공사에서도 이렇게 뭐 자, 우리 박 목사님이 나름대로 그 장인의 정신을 가지고 사업자 업자가 아니라 나는 목수다 이런 항상 그거를 강조하시잖아.
마이크는 입에다 대시고, 예, 이렇게. 그렇죠. 그게 크죠. 그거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다 믿음을 주셔서 잘 된 것 같아.
네. 예.
많이 선택해 주세요.
아, 네. 저희 대표님 말씀대로 앞으로도 3단지, 4단지 계속 저희 토목공사 중에 있으니까요. 계속 믿고 많이들 보러 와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벌써 감사합니다요. 네. <laughs>
<laughs>
아이,
간단하게 해야 될 거 아니요.
전화번호
전화번호 사장 본부장님 해봐. 자,
안 했더니 모르겠다.
우리 가르텐하임, 우리 가르텐하임, 우리 가르텐하임의 그 문의를 원하시는 분들은요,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미리 예약 전화하고 와주시기 바랍니다. 상담을 바로바로 해드리기 위해서는 예약 전화 꼭 필요합니다. 그 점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용인 가르텐하임의 장수현
이재선 대표.
조재원 본부장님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너무 정신 사나워서
나 선택해 주세요 그랬어.
<laughs> 잘하셨어.